안녕하세요. 아리랑농부입니다. 오늘이 2022년 5월 26일이네요. 그동안 꽃만 보여드렸는데 저희 집 야채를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. 이 녀석이 주키니 호박이랍니다. 제가 이번에 호박을 주키니 호박, 단호박, 맷돌호박, 애호박 어디 몇 가지를 심었나요? 4가지 심었나요? 이번에 박도 저절로 났지만은 거름을 못해서 뽑아버렸답니다. 이렇게 보세요. 박이 넝쿨어 갈 곳이 없어서 제가 박나물도 참 맛있거든요. 이 주키니 호박은 이게 넝쿨지가 않고 여기서 <laughs> 다 열어요. 재미있지 않나요? 처음 심어봤답니다. 주키니 호박. 이거 넝쿨어 가서 이렇게 호박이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둥그렇게 넝쿨지 않고 이 안에서 다 열어요. 보세요. 하나, 둘, 뭐 여러 개 열렸죠. 재미있어요. 그리고 많이도 열어요. 두 그루 심었는데 여기도 이 주키니 호박은 제가 발아해서, 그러니까 파종을 해서 발아해서 만든 것이랍니다. 물불림 하니까 이게 싹도 잘 나와서 제가 파종해서 이렇게 키운 모종을 만들어서 키운 거고요. 주키니는. 애호박도 물불림을 했는데 발아가 안 되어서 애호박 씨 사다 놓은 지가 좀 오래됐었나 봐요. 그래서 그게 발아가 안 돼서 세 주에 2,000원 주고 사서 심었고요. 일반 호박은 발아가 돼서 호박을 심었었죠. 주키니 호박이 제일 먼저 여네요. 그리고 저 열무 심었는데 비가 안 와서 열무가 너무 뻗어서 자라지를 않더니 드디어 꽃을 피우고 그냥 방치해놨더니 이렇게 씨를 맺었습니다. 열무씨는 많이 필요하니까 씨를 받아서 열무를 내년 봄에 또 파종을 해보려 합니다. 꽃도 보고 그냥 방치했더니 또 씨를 이렇게 몇 개 해주네요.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양면성이 있어요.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렇죠. 비가 안 옴으로써 저희 콩은 이 녀석들은 콩이 열어질까요?
열긴 열었어요. 보세요. 이것도 물불림에서 제가 심은 건데 물을 주지를 못했어요. 한 번 딱 줬구나. 물을 한 번 줬는데 뭐랄까 깊이 들어가지 않고 그냥 겉에만 물이 이렇게 적셔졌을 것 같습니다. 그 물을 페트병에 해가지고 맨나무라도 집중적으로 좀 줘볼 걸 그러지를 못했네요. 예, 콩은 이렇게 부실하네요. 저쪽 콩은, 저집 콩은 그냥 저기 콩 보여드릴게요. 저집 콩은 그냥 무성한데 우리 집 콩은 이렇답니다. 오마나 저 집은 또 <laughs> 제 위에 밭에는 보여드릴까요? 토마토도 열었어요. 보세요. 토마토도 열고 오이도 열고 콩도 저리 무성하네요. 옥수수도 저렇게 무성하고 이분은 퇴직하신 분이라서 날마다 저 두두덕이거든요. 옥수수 두덕하고 요 앞에 상추 두덕 두 두덕을 관리를 하시는데 날마다 <laughs> 물을 갖다 주시더니 야, 고추도 크고 토마토도 크고 가지도 크고 <laughs> 수박도 심어 놓으셨어요. 호박도 심어 놓으시고 재밌어요. <laughs> 예, 위에 밭 올해 처음 하시는 분이거든요. 재밌게 와, 그래도 농사를 잘 지으셨네요. 날마다 물 떠다 날리는 게 일이신데. <laughs> 저는 콩이 이렇고요. 여기는 고구마 이렇게 새싹이 나서 순이 나서 옮겨 심어야 되는데 제 고구마 두 <laughs> 줄 심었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12가지 심었어요. 12가지. 이것도 물 겨우겨우 해서 <laughs> 재밌어. 아, 예, 꽃밭이, 전 텃밭이. 아이고, 상추도 그래도 이거 <laughs> 그 저기 뭐지? 뭔 상추지야? 아, 꽃피게 생겼어. <laughs> 아사기 상추랍니다. 저 옥수수도 물불림에서 지금 심어 놓은 거고요. 아, 저희 밭에 요 풀 좀 매야 되는데, 아이고, 아이고, 여기 풀 한번 매야 되겠는데 통. 그리고 저는 이거 보세요. 우리 메리골드 다 제가 테두리로 메리골드를 심었더만 풀나지 말라고 저는 <laughs> 요 꽃 키우는데 이렇게 메리골드를 심었더니 메리골드가 이리 났죠. 세상에 상추밭은 안 매도 메리골드 밭은 이렇게 볼 때마다 <laughs> 이렇게 풀을 맨손으로라도 이렇게 풀을 맸답니다. 메리골드. 아이고, 이거 우리 요거 쪽파 씨도 뽑아서 이렇게 널어놨어요. 비가 안 오니까 아무데나 널어놔도 그냥 그 처마 밑에 그늘 저기 뭐야 비가림 있는 곳에 안 해도 비가 안 오니까 그냥 아무데나 널어놓네요. 상추밭은 매지를 못해도 꼭 여기 메리골드 밭은 지금 풀을 매고 있답니다. 풀을 잡아줘야지 메리골드가 완전 자리 잡아서 해년마다 이쪽에서 이렇게 꽃을 보여줄 테니까요. 다년생이라서 아무래도 다년생에 관심이 많잖아요. 저기 상추는 올해 이번에 안 심으면 또 다음에 또 심어서 먹을 수 있는 것이고 해년마다 가꿔야 되지만은 여기는 이 녀석들은 한번 갖고 놓으면 얘가 메리골드 자리가 완전하게 군락을 이루면서 풀이 안 납니다. 그래서 여기 풀 나는데 이게 비가 왔으면 여기 풀 많은 곳에 저기 많은 곳에서 솎아서 이쪽으로 옮겨 심었을 텐데 워낙 비가 안 와서 기우제를 지내야 할 판입니다. 부디 자연이 이렇게 비도 가끔씩은 목마르지 않게 좀 왔으면 좋겠네요. 생명력, 자연의 생명력은 대단하긴 해요. 비가 안 와도 우리 메리골드는 이렇게 잘 자랐잖아요. 한 번도 주지 않았는데 물을 한 번도 주지 않은 메리골드가 이렇게 한 달 넘게 지금 비가 안 오고 있는 상태인데, 이렇게 지드드 먹은 것처럼이라도 내놓는답니다. 우리 밭동무님은 이렇게 깨끗하게 내놓는데 저는 그러지를 못하고, 저희 완두콩 이제 다 이거 수확해야겠어요. 완두콩 수확해서 오늘은 수확해서 실화도 하고 좀 살아있는 애들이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파랗게 완두콩 끝물인데 아직 이렇게 말라 비가 안 와서 이렇게 크지도 않고 이렇게 말라버렸답니다. 이게 완두콩이에요, 완두콩. 여기 또 깻잎도 이렇게 심어놨죠. 여기 호박은 자연 발아한 겁니다. 이거 호박 이렇게 뽑아버렸습니다. 이거 호박은 여러 개가 있으면 서로 나눠 먹기 때문에 너도 죽고 나도 죽고 둘 다 서로가 안 좋아요. 그러니까 최대한 다 한 그루에서 딱 두 그루, 두 그루만 있어야 된답니다. 더 있으면 정말 호박 열기 힘들어요. 근데 여기가 거름이 없어서 나중에 이쪽 부분에다가 제가 거름을 할 거랍니다. 지금은 그냥 방치해놨다가 옆에다가 이 구덩이를 파서 거름을 좀 할 예정이랍니다. 저희 부추밭 좀 보세요. 부추밭 풀을 매야 되는데 풀을 안 맸더니 완전히 풀밭이 되었네요. 요 부추밭인데 부추밭 이거 지표식물이 있어가지고 엄청 불편합니다. 이거 부추밭. 그리고 이 도라지는 잘 크고 있네요. 얘 나팔꽃이 아니고 얘가 뭐라 한 것 같았는데 이거 나팔꽃이 아니고 꽃 이름을 알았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 패스. 부추밭이 이렇게 풀밭이 되었어요. 이쪽에는. 그리고 이 녀석 블루베리는 두 그루는 죽었지만 한 그루가 많이 잘 열었네요. 이거 까치하고 나눠 먹어야 할지 까치 혼자 먹어야 할지 고민해서 여기 한랭사를 씌워서 까치가 못 먹게. 하나, 둘, 두 그루. 얘도 물 가까운 곳으로 제가 옮겼답니다. 두 그루. 한 그루는 완전히 큰 것이었는데 죽어버렸어요. 한 그루 블루베리. 이게 아직 잘지만은 하나씩 하나씩 커진답니다. 그리고 여기 이번에 요 블루베리 제주도에서 지인분이 세 그루를 사왔대요. 제주도에서 세 그루에 24만 원 주고 사오셨다는데 그걸 삽목해서 그걸 작년에 삽목했답니다. 2년 키운 거를 이거 2년 됐대요. 2년 키운 거를 한 그루 주시고 여기는 1년생 올해 했는지 아무튼 1년생 아직 올해는 이게 열리지 않는다 하네요. 이것도 두 그루 주셨답니다. 그냥 제 그 밭동무님이 어떤 밭동무님이냐면 우리 남편 친구분인데 우렁이 밭동무라 해야 될까요? 우렁이 밭동무? 우렁각시처럼 제 밭에 와서 풀도 매놓고 하우스도 만들어 주시고 물통도 아마 만들어 줄 예정인 것 같아요. 새벽마다 우리 남편하고 미팅을 합니다. 친구분들끼리 새벽마다 만나요. 낚시집에서 <laughs> 낚시 보조, 뭐 낚시 판매점. 친구분이 낚시 판매점을 하는데 그분은 이렇게 새벽부터 일을 하잖아요. 거의 그냥 쉬는 시간 24시간 정도 근무를 하시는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새벽에 나가서 친구들끼리 모여서 재미나게 담소도 하고 우리 남편도 빨리 그 새벽에 나가니까 가서 1시간 정도 운동을 하고 일 가거든요. 그러면서 이것저것 얘기하다 보니까 제게 블루베리를 저한테 선물을 주셨어요. 우렁각시 아닌 우렁 텃밭 친구분입니다. 우렁 텃밭 친구분.
이게 알이 커대요. 두고 봐야 되겠지만은 블루베리 품종은 모른답니다. 여기는 동생이 준 씨앗으로, 동생이 준 씨앗 가지고 발아해가지고 모종 만들어서 심은 호박이랍니다. 호박에 이거 한 번도 물을 안 줬어요. 심을 때 빼고는 안 줬더니 아직도 이러고 있습니다. 엄청 커야 할 호박이. 여기는 사다 심은 애호박이랍니다. 애호박. 애호박이 이렇게 여러 있네요. 얘가 수컷이 없었는데 떨어져 볼 수도 있어요. 수컷이 없으면 떨어지거든요. 야, 벌써 노린재가, 벌써 이게 노린재거든요. 이 녀석들 보이죠? 벌레. 갑옷 입은 노린재. 예, 이거 잡아야겠습니다. 이게 수액을 빨아먹어 버리거든요. 저 녀석 잡아서 페트통에 매장을, 페트병 속으로 감옥살이 가다 버려야 됩니다. 저는 죽이지를 못하고 페트병에다가 가다서 얘들을 질식사 시킵니다. 아우, 좀 잔인하죠. 아, 잔인해. 얘는 벌레가 이렇게 무당벌레 같이 생긴 녀석이 구멍을 뽕뽕뽕뽕 내놨네요. 좀 귀하게 사다 심은 걸, 귀하게 사다 심은 걸 하필이면 이렇게 구멍을 뽕뽕뽕 내놓네요. 제가 파종한 거는 손도 안 내더니. 그리고 여기는 우리 고추가 이 정도 자라고 있네요. 고추 제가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24주. 청양고추 4주 심었는데 2주는 죽고 딴 곳에다가 심었답니다. 얘네들 며칠 전에 요 비닐 밑으로 급수를 했답니다. 아직 촉촉하죠? 이렇게 완전 근 물을 반통 정도를 얘들을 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모종해 놓은 것들 물이 똑 떨어졌었죠. 그런데 역시나 한참 커야 할 것들인데 아직도 안 크고 있어요. 그리고 여기 얘네들 벌레가 생겼네. 오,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뜬물이 생겼네요. 비가 안 오니까 또 병충해도 있으려나. 얘는 응급조치로 식초라도 막걸리라도 <laughs> 해서 좀 이거 질식사 시켜야 되는데 큰일이네. 아, 큰일, 큰일, 큰일 이라고 자꾸 얘기를 해서 죄송합니다. 큰일 아니죠. 별거 아닙니다. 딸기밭은 비가 안 와서 지금 완전 시들시들하죠. 몇 번 따먹고 이렇게, 예, 비가 안 오니 딸기가 물기가 없어요.
아, 예. 저의 올해의 농사, 올 농사의 메인, 올 농사 메인으로 제가 신경 썼던 오이랍니다. 이 오이도 제가 샐러리 오이라고 제가 파종을 해서 이웃밭에도 나눔도 했던 샐러리 오이. 요거 옥수수도 제가 나눔했던 거, 물 불림해서 파종한 거랍니다. 오이가 많죠. 제 올해의 올 농사의 히트 작품. 여기는 애호박이기는 잘 컸네요. 조금 전에 애호박 3그루 샀다 그랬잖아요. 애호박 3그루. 요거 어미 줄기는 키우고, 어미 줄기를 키우고 아들 줄기 하나 키우고 그래야지 어미 줄기에서는 빨리 여니까 빨리 먹을 수가 있고요. 아들 줄기에서 호박 또 아들 줄기에서 먹을 수 있으니까. 이건 인터넷 보고 배웠답니다. 아들 줄기하고 어미 줄기를 두 줄기를 키워라. 그렇지만은 여기 오이는 이거 잘라줘야 되나? 이거 순을 여기서 세 줄기 여섯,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처음에 열리는 거 다 따주라 그래서 다 따버리고요. 그 나머지는 이제 방치. 이거 제가 손을 할 수가 없어요. 처음에만 하고 보세요. 청양고추 죽어버렸어요. 와, 하다 보니까 왜 이렇게 길어. 여기 보세요. 오이. 여기에 청양고추랍니다. 어리죠? 여기도 풀 좀 해야 되는데. 수박, 복수박, 복수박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복수박 3개 사서 심었어요. 오, 이거 꽃도 피네요. 이거 꽃도 피면 따줘야 되고, 수박은 얘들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서 순을 막아줘야 되는데, 수박은 아들 줄기에서 연다고 하니까 아들 줄기가 열리게끔 순을 막아야겠죠. 저는 순을 막겠습니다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정도에서 순을 막았고요. 그러면 이제 양쪽에서 아들 줄기가 나오겠죠. 여기도 수박 잘라버려서 수박은 아들 줄기에서 클 수 있게끔. 와, 이거 잘라야겠네요. 복수박 3개 샀습니다. 여기도 이 녀석 노린재가 있죠. 여기도 페트병을 갖다 놔야 되겠어요. 페트병에다가 담아야겠죠. 저 녀석들을.
여기는 참외랍니다. 참외, 사과 참외하고 노랑 참외하고, 이 참외도 제가 모종을 파종을 해서 만든 것이랍니다. 이거 동생한테도 나눔했는데 잘 자라고 있다고 소식을 전해 주었답니다. 여기는 제가 물 공급을 이게 점적 테이프로, 점적 호스로 물 공급을 잘 해 주었지요. 그래서 이 정도 큰 것 같습니다. 사과 참외. 참외는 수박은 아들 줄기에서, 참외는 손자 줄기에서 잘 자란다고 하죠. 맞나? 헷갈리네. 수박은 아들, 크니까 아들이고, 저기 뭐냐, 예, 참외는 손자 줄기에서 자란다고 합니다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. 어린 것이 있었는데 얘도 정말 어렸었는데 잘 살아났네요. 이렇게 해서 저의 채소 밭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아이고, 조금 기네요. 오늘도 해피하고 즐거운 날 되시길 바랄게요. 안녕. 이건 기존 구독자님을 위한 영상이었답니다.